자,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PB파마와 이제 형제 종목이 되겠고요. 최근에 지속적으로 좀 달려오면서 특히 어제 19,700원대를 기록했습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19일날 제가 마지막으로 분석을 드린 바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당시 이제 19일이 이쯤인데, 이날 제가 대응을 드리기를 10분봉 기준 21선 대응에 좀 유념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일단 뭐 기존의 상승 요인으로는 일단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상장하면 무조건 좀 급등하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좀 있었고, 추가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가 또 상장이 되면서 관련주로 동종 업종이니까요. 해서 이슈를 좀 받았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시기 전에 일단 기업 이슈 내용 먼저 체크하고 차트적으로 어떻게 됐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B로직스입니다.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고요. 바이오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공급하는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1억 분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업 자체가 당장 매출액이 뭐 어마어마하다 이런 부분보다는 앞으로의 향후 비전, 고부가가치성 산업을 기준으로 해서 KRX에서 결국 상장을 시켜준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술 특례 상장을 받은 기업입니다. 자, 벤처 기업이고요. 자, 내용 보시면은 시총이 6,800억대 이어가고 있고요. 현재 급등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은 좀 밀리고 있죠. 최근에 급등했던 거는 뭐 상장 효과 뭐 이런 게 아직도 지속되고 있었던가 그런 부분이고요. 또 종목 자체가 워낙 또 수많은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슈는 언제든지 또 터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사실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연결이 돼 있죠. 뭐 코로나 이런 내용도 좀 있는데요. 직접적인 뭔가는 또 없는 것 같으나 이데일리 뉴스픽을 좀 보시게 되면 코로나19 등 백신 생산 센터를 건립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되며 또 이전에 제가 드렸던 대응 어떻게 됐을까요? 자, 일단 10분봉 기준 대응을 좀 추천을 드린 바 있었고요. 10분봉을 기준으로 21선 대응을 드렸어요. 그러면 10분봉 21선 이 노란 선입니다. 매도 이탈하면 매도를 좀 해주시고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오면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간마다 차익을 좀 드시게 말씀드렸고, 이때 이제 재매수 시 이때 또 매도가 나오고요. 그죠?
그런 라인으로 좀 이어갔는데, 이게 너무 여러 번 반복되면 고점 이제 횡보 추세다 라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까지만 checking을 좀 하셨을 거고, 라인은 그 후에 어쨌든 완전 이탈하면서 밀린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까요? 일단 저희가 기존에 10분봉 기준 대응을 좀 드렸었는데 워낙 차트가 형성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주된 세력의 패턴을 읽을 수 없었고요. 지금도 뭐 그렇게 추세가 완벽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좀 건들고 있는 라인을 저희가 체크해 볼 수는 있거든요. 60분봉 기준 22평 라인이 어느 정도 좀 균형을 잡아주고 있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이거 돌파 마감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관전, 관망 이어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돌파 마감 나오면 이제 바닥을 좀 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좋겠다. 그럼 특이사항 나오면 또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